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어려운 시즌을 보내고 있는 두 팀, 그러나 그중 한 팀은 오늘 첫 승과 함께 첫 승점을 가져갑니다. 오늘 경상국립대학교의 스타팅 라인업입니다. 정혜훈을 필두로 김준서와 이수민, 문시훈, 이승민과 황세영이 되겠습니다. 홈팀 자격이지만 원정을 떠나온 구미대학교입니다. 노건우 선수를 필두로 김민성과 김태우, 정민규, 신준민, 방정혁입니다. 양팀의 첫 세트 승리를 가져가는 팀은 어디가 될지 첫 세트 출발합니다. 김민성의 서브, 이번엔 오른쪽. 두 번 연속 수비 성공 구미대학교 속공으로 갑니다. 블로킹! 쪽 다시 한번 블로킹. 네트 싸움. 그대로 경상국립대학교의 득점입니다. 목적타 뒤쪽 블로커 맞고 그대로 흘러나갑니다. 리시브 흔들립니다. 자, 연타 처리. 이번엔 받아내지 못합니다. 다시 한번 목적타 바로 넘깁니다. 빈 공간 왼쪽 그대로 스파이크 득점. 22 동점. 자, 살짝 겹쳤어요. 그대로 나갑니다. 서브 득점. 자, 뒤쪽 흔들립니다. 자, 그대로 맞고 나갔습니다.
서브가 좋아요.
강한 서브 들어갑니다. 구미대학교의 역사적인 첫 번째 세트 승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양팀의 두 번째 세트입니다. 쪽에서 받아 올렸고 강하게 때렸는데 블로킹이 막힙니다. 조금 김태우 선수가 때리기엔 힘든 볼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김민성이 흐름을 끊습니다. 걸렸습니다. 벌려줬고 김태우 블로커 터치아웃. 선수들 오늘 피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뒤쪽에서 다시 한번 똑같은 것 꽂아 넣어버립니다. 물러나지 않습니다. 틀어줬고 밀어넣기 빈 공간. 백토스 정혜윤 강하게 찍어 누릅니다. 살짝 넘어갔고 리시브가 흔들립니다. 자, 틀어 때린 건 그대로 바깥쪽에 나갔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세트는 경상국립대학교가 가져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속공 한두 개가 끼치는 영향이 굉장히 컸고요.
자, 세트스코어 1대1에서 3세트입니다. 목적타 높게 방정혁 벌려줬고 왼쪽에서 수비가 되고 있는 경상국립대학교. 밀어넣기 이수민 빈 공간에 떨어집니다. 살려냅니다. 집중력을 보여줍니다. 노건호 밀어넣기 이번엔 받아내지 못합니다. 학년 학생입니다. 정확한 리시브 백토스 밀어넣기 수비 맞고 나갑니다. 이수민 밀어넣기 한번 수비가 됐습니다. 뒤쪽에서 노건우가 마무리 짓습니다.
방휘진 선수가 들어왔죠.
2학년 학생입니다. 자, 그대로 안고 떨어지면서 구미대학교의 득점. 황세영이 강하게 때렸습니다. 리시브 성공. 김태우 블로킹 터치아웃. 자, 이렇게 여기서 경상국립대학교가 득점을 한 점 더 올려놓으면서 3세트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직전 3세트 4득점으로 올려주면서 팀의 많은 득점에 기여했습니다. 4세트입니다. 뒤쪽 찍어 노립니다. 그러나 블로킹을 막아내는 김태우. 구미대학교가 리드는 뺏기지 않습니다. 속공으로 갑니다. 일단 본인이 주인공임을 외치고 있는 김용준입니다. 속공으로 갑니다. 리시브 받아 뛰었고 속공 다시 한번 들어올립니다. 김민성 밀어넣기 그대로 나갔습니다. 목적타로 안전하게 블로킹 맞고 나갑니다. 노건호의 득점입니다. 이수민 뒤쪽에서 정민교, 황세영 벌려줬습니다. 블로킹 차단당합니다. 수비 성공. 이번엔 반대쪽 끝까지 따라갑니다. 한 번 더 구미대학교 붙었어요. 네트 처리가 제대로 되지 못합니다.
오늘 김준서 선수의 서브에는 뭐가 있는 것 같아요.
뭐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벌려줬습니다. 강하게 때렸습니다. 끝까지 따라가는데 살려내지 못합니다.
침착하게 밀어야죠.
하나, 둘, 세팅!
시간차!
들어갔어요. U-리그 첫 번째 승점을 따내고 있는 구미대학교입니다. 이번 세트, 5세트는 또 15점까지이기 때문에 그렇게 장기적으로 점수를 내준다면 약간 흐름이 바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서브 범실입니다. 자, 뒤쪽 정민교 블로킹! 이승민 중요할 때 블로킹 득점. 위진 1번 자리 받았고 블로킹! 차단! 공격 세팅 달려 들어가면서 떨어집니다. 8대6 신준민의 서브.
김용준 블로킹 막혔어요. 자, 구미대학교 따라붙을 기회입니다. 좀 길었습니다. 흐름이 맞지 않았는데 김태우가 해결합니다. 10대 8. 중앙에서 김태우가 나타납니다. 뛰어났고 정민교 힘을 빼면서 때렸는데 그대로 넘기지 못합니다.
연결이 좋아요.
한 점만 남겨둡니다. 오버핸드로 끊어놓습니다. 왼쪽 벌려줬고 그대로 나갑니다. 경상국립대학교 이번 시즌 첫 승점, 첫 승리입니다.